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의 고민, 개인 투자자들의 고민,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종목으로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이제 같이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꼭 필수로 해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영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가 많을수록 좋은 추천주 나간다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차트고요. 정말 여러분들의 고민이 한눈에 보여지는 그림 아닙니까? 이거는 정말 지금 차트상도 너무 고민이 깊어요. 골도 깊고, 이게 진짜 여러분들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요 81,000원 부근이거든요. 요 지금 81,000원 부근은 그래도 지켜주고는 있는데 이거를 깨기도 해요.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요 부분에서 이제 요 아랫부분에서 맞춰두시면은 수익은 나올 수 있다라는 의견이었고, 지금 여기에서 좀 지지를 받고 있는데 계속해서 여기는 지지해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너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좋아질 거다 이런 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이걸 깬다고 했을 때 지금 지난 3월 저점까지도 정말 이제 안 좋은 상황일 경우 이것도 이제 이걸 지지로 봐야 되지 않을까, 여기까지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근데 에이치엘비가 기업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까지 빠지는 게 조금 그렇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 당장 신규 접근은 보류, 아직은 하지 말아달라. 아직은 하지 말아주시고, 그리고 지금 약손실이거나 이러신 분들은 요 밑에서 평단을 잘 맞춰주셔라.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다라는 의견을 좀 드려요. 그렇다고 여기 밑으로 평단 맞추기 위해서 비중을 무리하게 실을 필요는 없으시고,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 손절이 너무 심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럼 이미 손절도 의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이제 그 정도까지 깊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러면 이제 시간을 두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를 접근하셨을 때 하루 이틀 보고 접근하셨다가 물리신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중장기 관점으로 끌고 가시기 위해서 보신 게 아니겠어요? 기업 좋다고 하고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 이런저런 분석들을 본인 이제 개인적으로 스스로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 차트상 자리는 어쨌든 시간은 좀 필요해 보인다. 요 부분을 좀 잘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정말 이제 힘들게 이렇게 밑으로 좀 뚫고 내려온다 싶으면은 조금 더 힘든 시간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제 여기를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자리까지 왔는데 여기에서 이제 흐름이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당장은 이제 빠른 시일 내에 오른다 이런 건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술적 반등이라도 노려보고 싶은데 이게 그러기에는 너무 이제 거래량도 적고 우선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좀 반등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정확한 건 아니니까 가능성은 있어요. 가능성은 있는데 우선은 요 라인 좀 계속해서 잘 지켜봐 주시고요. 약손실이신 분들은 요 밑에서 조금 맞춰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고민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겠다. 이런 의견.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물리신 분들은 이미 오랫동안 물려 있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털어라도 의미가 없고요. 그렇다고 여기서 평단 이제 물타기 하세요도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비중 이렇게 그렇게 무리해서 비중 실을 필요가 없어요. 차라리 그 돈으로 다른 종목으로 회전율을 높여서 수익을 얻으세요. 그게 훨씬 계좌 운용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주로 코인테크도 자리 좋다 이렇게 해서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접근하셨으면은 충분히 10% 정도 수익이 나셨을 거고, 그리고 제가 단기 수익으로 안전한 가격대에서 최대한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대응 되시는 분들은 접근하시면 좋거든요. 한국테크놀로지 그룹 같은 경우도 제가 13,500원에 이때 이제 여기서 추천드려서 이때 접근이 가능하셨을 거고, 당일 5% 하고 또 들어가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지금 약수익에서 이제 이러고 있을 텐데, 여기에서 이제 한번 슈팅이 나와줘야 되는데, 먹으신 분? 수익을 <laughs> 보신 분들은 매수가 지지로 하셔가지고 조금 더 보시다가 힘들다 싶으면 13,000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접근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종근당 홀딩스 같은 경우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어요. 12,000, 12만 2,000원에서 12만 8,000원 사이에서 맞춰달라 그러면은 보통 평단이 12만 4,000원, 5,000원 뭐 이렇게 됐었을 텐데 지금 약수익, 보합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요 라인 잘 지켜주면은 이것도 이제 보시면은 한번 슈팅 나와서 잘 눌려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 라인에서 이제 조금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잘 접근하시면은 여러분들이 2%든 3%든 수익 챙기실 수 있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이제 슈팅 쏜다고 하면은 더 챙기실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수익이라는 거는 여러분 챙기는 게 좋아요. 챙기는 게 습관이 되어야지 여러분들 뭐 손실 보고 손절하고 이런 거에 습관이 되면 안 돼요. 수익도 습관이에요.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계속 챙겨가는 거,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드린 추천주를 이제 여러분들이 소량이라도 한 주라도 매수를 하시면서 계속 따라 해보시는 게 좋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뭐 추천주를 최대한 종근당 홀딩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실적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건 좀 끌고 가셔도 돼요. 끌고 가셔도 좋은 부분? 이런 거는 지금 보시면은 실적도 계속 이제 좋아지고 있고 이익도 올라가고 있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실적 관련해서도 끌고 가셔도 좋다. 뭐 이런 의견? 그래서 이런 거 잘 접근해 보시고요. 이제 에이치엘비에 너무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일부라도 덜어서 조금 이제 매매해서 조금이라도 수익 보는 그런 이제 재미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힘드셨을지 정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바이오잖아요, 에이치엘비가. 바이오 말고요. 지금 바이오가 다 좋은데 에이치엘비는 지금 그 정도의 시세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바이오도 좋지만 여러분들 분산 투자를 했었더라면 다른 종목에서도 충분히 수익이 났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반도체 쪽도 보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관련해서 제가 한양 이엔지 이런 것도 추천을 드렸어요. 지금 이쪽이 계속 이제 지지받는 구간이거든요. 이쪽에서 계속 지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10,700원 부근에서 조금 매수하시고, 그리고 이제 10,000원까지 해서 여유 있게 분할로 비중을 채워서 평단 요쪽 사이에 맞춰주시면은 여러분들 수익으로 충분히 안전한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추천드린 종목이고요. 한양 이엔지 같은 경우도 매출도 안정적이고 반도체 관련주이기 때문에 소부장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접근해 보셔도 돼요. 이렇게 횡보 나오다가 한번 거래량 붙어가지고 슈팅 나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조금 덜고, 중장기 종목이니까 또 안전하게 눌림 나왔을 때 접근하시고, 요런 것도 좋고, 그리고 테스도 좋아요. 테스도 반도체거든요. 이런 것도 15,000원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매수해 두시면은 수익 언제든지 가능하다. 요런 거는 그런 말씀. 그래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 여러분들이 안전한 가격대에서 그리고 계속 이제 앞으로 좋아질 수 있을 종목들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 실적 탄탄하고, 에이치엘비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워낙에 차트상으로 좀 힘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힘 받아준 종목들로 앞으로 좋아질 것 같은 거 지지라인 확인해서 접근하시는 전략, 요런 것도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런 종목 저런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대응 되시는 분들 단기 종목도 하시면 좋잖아요. 수익이 좀 빨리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단기적으로 슈팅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 그리고 실적 좋은 종목, 물론 이제 다 바탕은 웬만하면 실적이 좋고 탄탄한 종목들 위주로 골라요. 단기 슈팅이든 단타적으로든. 그렇기는 한데 어쨌든 중장기로 보셔도 될 종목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지루하지만 여러분들 끌고 가셔도 된다. 이런 거를 이제 영상마다 제가 분포해서 드리거든요. 그래서 한 영상만 봐서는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여러 영상을 보고 본인이 이제 하고 싶은 추천주 종류를 찾아가지고 같이 매수하면서 맞춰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에이치엘비에서 중장기 종목 줬다. 그럼 내일은 에이치엘비에서 좀 빠른 종목 줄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다 이제 다른 영상에서도 다 똑같다. 에이치엘비에서는 중장기 종목 주고 씨젠에서는 빠른 종목 주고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만 보시면 안 되고 여러 종류의 이제 영상 있잖아요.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계속 계속 봐주면은 거기서도 이슈되는 종목군들 제가 설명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 영상마다 똑같은 내용으로 똑같은 이제 종목을 추천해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종류도 다르고 봐야 될 종목군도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 집중할 수 있는 영상 그 이제 10분 정도, 10분에서 12분 정도 그 사이에 볼 수 있을 이제 클립 영상처럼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시간 되실 때마다 다른 영상들도 같이 봐주시면서 대응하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 실력적으로도 많이 상승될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도 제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모두 부자 됐으면 좋겠다. 하반기에 되게 실력도 늘고 계좌도 늘고 2020년 마무리 진짜 수익 축제 뭐 이런 거 하고 싶다. 지금 그런 마음으로 계속 열심히 영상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잘 따라오고 있다 뭐 이런 거 저한테 알려주고 싶으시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잘 따라오고 있구나 하면서 이제 종목들을 막 추천을 더 많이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더 좋은 거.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영상에서 좋아요가 많이 나왔다. 그럼 여러분들 의견을 알 수가 있겠죠. 여기서는 빠른 추천주가 나갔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빠른 거 원하는구나. 그러면 저는 빠른 거 좀 찾아서 더 드릴 수도 있는 거고, 중장기적인 이제 영상에서 좋아요가 많이 나왔다. 그러면 아, 지금 필요한 게 중장기 종목이구나. 그럼 그걸 또 봐야지 하면서 그런 식으로 대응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저한테 신호를 주실 때 좋아요 수로 신호를 주시면 돼요. 물론 구독은 기본이고 알림 설정도 기본이에요. 좋아요도 물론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제 구독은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좋아요는 매 영상마다 누를 수가 있잖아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이따 또 다른 영상으로 다른 분석, 다른 추천주 들고 올 수도 있으니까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